자, 1번 수열 AN, BN에 대하여 자, AN의 급수 2, BN의 급수가 3. 그래가 이놈의 값을 구하셔야 됩니다. 자, 급수도 시그마, 시그마도 시그마의 성질 그대로 다 이용한다 이 말이야. 더하기 빼기 따로따로, 곱하기는 앞으로. 그럼 이놈 시그마 성질을 이용해가 분리하시오 이 말이. 그럼 앞에 갖다 붙이면서 3 빠져나오고 시그마 n equal 1에서 무한대까지 an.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빠져나오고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bn. 자, an의 급수가 얼마? 2, bn의 급수 3. 그래가 답은 3 곱하기 2 빼기 3, 4 곱하기 3. 그래 답은 마이너스 6 요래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번. 자, 2번은 이 수열의 급수가 5에 수렴한다 하는 조건입니다. 자, 어떤 수열의 급수가 수렴하면 그 문제는 수열의 극한이 얼마? 0입니다 하는 겁니다. 자, 이 급수가 수렴하니까 limit 시그마 뒤에 있는 1번항 an-3 이놈의 극한이 얼마? 0 요 말입니다. 또 이놈의 극한이 0. 그럼 앞에 an의 극한이 얼마? 3이 돼야 되겠네 이 말이. 그럼 결국 문제 주어진 거는 an의 극한이 얼마? 3. 이놈을 이용하시오 이 말이. 알겠지? 다시 급수가 어딘가에 수렴하면 시그마 뒤에 있는 이놈의 극한이 얼마? 0입니다 하는 걸 이용을 하시오 이 말입니다. 그럼 an의 극한이 3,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자리에 모조리 3 잡아야 이 말입니다. 여기 3 들어가고 여기 3 들어가고 6 빼기 5 위에는 3 더하기 1. 그래서 답은 4 요래 되는 겁니다. 이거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하시고 알겠지? 급수가 수렴. 그럼 시그마 뒤에 있는 수열의 극한은 0. 그 다음 3번. 자, 3번도 이놈의 급수 11, 이놈의 급수 1. 그 다음에 이놈의 급수 구하셔야 되는데 1번처럼 시그마의 성질 그대로 이용하는 겁니다. 알겠지? 자, 이놈을 따로 따로 갖다 붙이면서 an의 급수를 알파, 그 다음에 bn의 급수를 베타라고 놔버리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주어진 조건은 뭐가 돼? 알파 더하기 3베타, 그 놈이 얼마? 11. 두 번째 주어진 거는 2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 놈이 1, 이래가 연립방정식 풀면 각각의 급수가 구해지는 겁니다. 그래가 구하라는 거는 2알파 더하기 베타, 이 값 얼마고 물어보는 겁니다. 됐지? 그럼 연립방정식 풉니다. 자, 위에다가 두 배를 해가 밑으로 빼버리면 알파 없어지고 두 배가 빼버리니까 7베타가 두 배가 22, 1 빼니까 21. 그래서 베타는 3. 베타가 3이니까 여기 3 잡아였고 넘어가서 4, 알파 얼마? 2.
그래서 구하라는 답은 알파 자리에 2, 베타 자리에 3 들어가서 7 요래 되는 겁니다. 됐지? 그냥 시그마 성질 이용한 거. 그 다음 4번. 자, 이놈의 값이 정수이기 위한 자연수 n의 최소값 구하시라는. 근데 딱 보니까 뒤에 시그마 부분이 뭐 부분분수 이 말입니다. 부분분수의 급수. 됐습니까? 자, 부분분수의 급수는 분리를 해가 1, 2, 3, 4 잡아였는데 앞에 남는 것만 적으면 된다 이랬습니다. 기억나지? 그러면 이놈 분리합니다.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근데 3 차이 나니까 앞에 3분의 1이 붙으면서 그 다음에 분리해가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요래 정리가 되고, 자, 3분의 1 앞에 넘어오면서 쭉 잡아 있는 겁니다. 그럼 처음에 1 잡아야 하니까 1 빼기 얼마? 1 들어간 거 4분의 1. 그 다음에 2 들어가니까 2분의 1 빼기 5분의 1. 그 다음 3분의 1 빼기 얼마? 6분의 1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4분의 1 빼기 그 다음 얼마? 7분의 1 이런 식으로 쭉 나갈 겁니다. 그럼 지어지는 게 이제 요소부터 지어지기 시작하는 거지. 알겠지? 그 다음에 이놈하고 뒤에 거 지어질 거고, 이놈하고 뒤에 거 요래 지어질 겁니다. 이놈이 아니고 뒤에 거. 자, 요놈하고 지어지고. 그럼 결국 자, 요 앞에 이 세 놈은 지어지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알겠지? 여기 급수. 자, 그놈만 정리하면 3분의 1에 그 다음에 남은 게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요게 남은 겁니다. 됐나? 자, 거기에다가 n을 곱한, 자, 여기에다가 n을 곱한 3분의 n, 그 다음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이 값이 정수가 되기 위한 n 최소값 구하시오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안에 거 통분하니까 얼마가 돼? 6분의, 그 다음에 6 더하기 3 더하기 2, 여기에 3분의 n 됐습니까? 그럼 분모는 3, 6, 18이 되고 위에는 다 더하니까 11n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이놈이 정수가 되기 위해서 n은 최소값 얼마? 18 요래 되는 겁니다. 알겠지? 부분분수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5번. 자, 5번은 수열 AN, AN이 2차식으로 주어지가 있는데, 자, 구하라는 거 보니까 분모가 AN하고 AN 플러스 1 곱으로 돼가 있는 겁니다. 그럼 결국 분모가 변수 포함되어 있으면서 곱인 거지. 그럼 이놈도 역시 뭐를 생각해야 돼? 부분분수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됐습니까? 분모가 변하는데 곱으로 표현되어 있으면 항상 부분분수. 그럼 an은 문제 주어진 거고 an 플러스 1 이 말을 찾아보는 겁니다. an 플러스 1은 n 자리에 n 플러스 1 들어간 거. 그래서 n 플러스 1 제곱 마이너스 2에 n 플러스 1 더하기 3. 갈로 풀면 2차가 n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1차가 여기에서 2n, 뒤에서 마이너스 2n, 1차는 없어지네. 그 다음에 상수가 1 마이너스 2 더하기 3이니까 얼마? 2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요게 an 플러스 1 됐습니까? 자, 근데 부분분수에서 항상 앞에 뭐가 붙어? 요 차분의 1이 붙는 게 생기지. 맞습니까? 부분분수 쪼갤 때 항상 앞에 차분의 1 그 놈이 붙는 겁니다. 그럼 an 플러스 1하고 an하고 얼마 차이 나는가 보는 겁니다. 그럼 밑에서 위로 빼버리니까 2차는 없어지고 2에서 요 놈을 빼보니까 뭐가 돼? 2n 마이너스 1 이래 되네. 맞나? 자, an 플러스 1에서 그 다음에 an을 뺐더니 그 놈이 2n 마이너스 1 요래 되는 겁니다. 이제 다시 구하라는 걸 딱 보니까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분모가 an, 그 다음에 an 플러스 1 위에 2n 마이너스 1이 있는데 요때요 분자에 있는 놈이 요 두 놈의 차다 이 말입니다. 알지? 그럼 1학년 때 자, 부분분수 두 가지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A 곱하기 B 분의 1 이 말을 분리하면 앞에 B 마이너스 A분의 1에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요 놈이었고, 맞나? 그 다음에 두 번째에는 두 놈의 차가 분자에 들어가 있으면 어차피 요 놈에다가 요 분자 이 말을 곱하면 앞부분이 없어진다 이 말이다. 그래서 이 놈은 그냥 a분의 1 빼기 b분의 1 요래 정리되는 거죠. 그 모양입니다 이 말이. 이해됐지? 그럼 이 놈을 분리를 하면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그 다음에 an분의 1 빼기 an 더하기 1분의 1 요래 되는 겁니다. 알겠지? 차가 분자에 있었으니까. 그럼 이제 1, 2, 3, 4 잡아야 있는 겁니다. 1 잡아야 하니까 a1분의 1 빼기 a2분의 1 그 다음에 2 잡아야 하면 a2분의 1 빼기 a3분의 1 그 다음에 하나만 더 a3분의 1 빼기 a4분의 1 이런 식으로 쭉 나갈 거다 이 말이에요. 근데 부호 반대인 놈이 바로 연결해가 없어지는 거지. 됐나? 뒤에 거는 신경 쓸 필요가 있어 없어? 없지? 뭐 때문에? 0으로 가니까. 알겠지? AN이 이놈이고 n이 무한대로 가면 AN은 무한대로 가는 거지. 그게 분모에 들어가 있으니까 뒤에 남는 거는 0으로 간다 이 말이에요. 그럼 결국 구하라는 답은 A1분의 1 요놈이 되는 거예요.
A1은 n자리 1 잡아야가 구하니까 얼마? 2. 그래서 답은 2분의 1이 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 다음 6번. 자, 6번은 자연수 n에 대하여 요 직선하고 x축, y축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x절편, y절편 구해가 그 삼각형 넓이 구하시오 이 말이에요. 그럼 일단 x축, 그 다음에 y축. 자, x절편은 y에 0 들어가고 그 다음에 x개수로 나눠주니까 n 플러스 1분의 1 요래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y절편은 x에 0 잡아놓고 y개수 넘어와서 나눠주니까 n 더하기 3분의 1 요래 되는 겁니다. 그럼 결국 구하라는 삼각형 넓이는 요놈 됐죠? 자, 그 넓이를 an이라 한다 됩니다. an은 2분의 1에 그 다음에 밑변하고 높이하고 곱하는 겁니다. 이해됐나? 그럼 곱하기 뭐가 돼? n 더하기 1, 그 다음에 n 더하기 3분의 1, 요게 an 되는 겁니다. 자, 그놈의 급수. 이마 보니까 뭐 또 부분분수 이 말이야. 알겠지? 자, 바로 쪼갠데. 근데 요 두 놈의 차가 얼마? 2. 그럼 앞에 또 2분의 1이 붙으니까 앞에는 4분의 1이 되고. 알겠지? 그 다음에 앞에 놈 빼기 뒤에 놈 요래 되는 거야. 그래서 n 더하기 1 분의 1 빼기 그 다음에 n 더하기 3분의 1 요래 쪼개지고 요 n 자리에 쭉 잡아야가 지우시오 이 말입니다. 그럼 4분의 1 넘어오고 그 다음에 잡아였습니다. 1 들어가니까 2분의 1 빼기 그 다음에 4분의 1이고 2를 잡아야 하면 3분의 1 빼기 5분의 1이고 그 다음부터 이제 지어지는 거지. 그 다음 3 잡아야 하니까 뭐 4분의 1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6분의 1 하나 더 5분의 1 빼기 그 다음에 7분의 1. 자, 그래가 지어지는 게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 플러스 5분의 1 이런 식으로 지어지니까 요놈과 요놈 두 개가 남는 건 알겠지? 그럼 결국 구하라는 답은 앞에 4분의 1에 그 다음에 남은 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요게 답이 되는 겁니다. 그럼 뒤에 계산하니까 얼마? 6분의 5 거기에 4분의 1을 곱해가 24분의 5 요놈이 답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7번. 자, 7번은 자, 또 급수 구하시랜데 변수 n이 어디에? 지수에 들어가 있네. 그럼 이놈은 무슨 수열? 등비수열의 급수 이래 되는 거예요. 그럼 등비수열의 급수가 수렴하는 조건은 뭐?
등비수열의 급수가 수렴하는 조건, 수렴하도록 하는 정수 x의 개수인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공비 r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들어가고 1에 등호 안 들어간대. 그 다음에 첫째 항이 뭐가 돼도 돼? 0 돼도 됩니다 하는 거 기억해라 했습니다. 맞나? 등비수열의 급수가 수렴하는 조건은 첫째 항이 0 돼도 되고 공비가 요 범위 안에 있어도 수렴합니다 하는 겁니다. 자, 잘 봐. n이 분자에도 있고 분모에도 있으니까 n 들어가 있는 부분을 묶어주는 겁니다. 알겠지? 그럼 앞에 1번 항이 앞에 x 더하기 3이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놈 지수에 n을 뽑아내니까 5분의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 그놈의 n제곱 요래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지? 자, 첫째 항 뭡니까? n자리 1 들어가니까 x 더하기 3 그 다음에 3분의 x 마이너스 2 요게 첫째 항이고 연마가 0 돼도 됩니다 하는 거 꼭 기억합니다. 알겠지? 첫째 항이 0이면 모든 항들이 0이 돼가 급수가 0 수렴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놈이 0 되는 x가 뭐뭐 마이너스 3 또는 뒤에가 0 되는 거 2. 자, 여기에서 두 개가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 공비는 n 밑에 있는 게 공비지. 그래서 5분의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 이놈이 마이너스 1과 그 다음에 1 사이 요래 되는 거예요. 5를 다 곱하니까 마이너스 5 중간에 x 마이너스 2 오른쪽에 5 2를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3과 그 다음에 뭐 7 사이에 있는 요 말이 되는 거. 이해됐지? 그럼 뭐 그 안에 있는 정수 샬리시오 이 말이에요. 일단 요 안에 있는 정수가 몇 개야? 양쪽에 등호가 없으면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고 거기에 또 1을 빼면 이게 정수의 개수지. 알겠지? 양쪽에 다 등호가 없을 때 그 안에 있는 정수의 개수. 그럼 결국 얼마가 돼? 10 빼기 1이니까 9, 9개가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첫 장이 0 거기에서 잘 봐. 요 뒤에 있는 2라는 놈은 여기에서 이미 샬린 거지. 맞나? 2라는 놈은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미 샬린 거고 요 마이너스 3은 여기에 없는 거니까 한 개를 추가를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 답은 9 더하기 1, 10개가 답이 되는 거야. 됐나?
8번. 자, 8번도 마찬가지. 자, 8번을 보면 앞에는 등비수열의 극한이고 뒤에는 등비급수입니다. 알겠지? 뭐를 신경 쓰라는 말이고 1에 등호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를 신경 쓰시오 이 말이에요. 이해됐습니까? 자, 앞에는 등비수열의 극한이니까 이놈의 공비 뭐가 돼? N 밑에 있는 거니까 공비가 3분의 그 다음에 R-2의 제곱, 이놈이 공비가 되는 것. 맞습니까? 이놈이 마이너스 1과 그 다음에 1 사이인데 1의 등호가 들어가야 됩니다 하는 것. 됐습니까? 등호 들어가는 걸 신경을 써야 되는 것. 그 다음에 뒤에 놈은 등비급수입니다. 그러면 n 밑에 있는 놈이 공비고 3분의 1 마이너스 r, 임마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1의 등호가 들어가지 않는다 하는 것. 자, 이놈은 첫 장을 왜 생각을 안 해? 첫 장을 생각을 하는 거는 앞에 뭐가 빠져나와 있는 거지. 이해됐나? 자, A, R에 n-1제곱 이런 식으로 앞에 지 혼자 빠져나온 부분이 있으면 첫 장을 생각을 하고, 임마는 n 밑수밖에 없는 거지. 요럴 때는 첫 장 생각 안 해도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잘 구분을 하시고. 그럼 앞에 놈 봐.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큰 거는 항상 성립하니까 이 부분은 지우고, 알겠지? 자, 요놈 만족하는 R범위 구하시 이 말이야. 제곱이 1 이하니까 그냥 바로 푼대. 마이너스 1과 그 다음에 뭐 1 사이 요래 되는 겁니다. 3분의 R 마이너스 2 1. 자, 3 다 곱해버리고 중간에 R 마이너스 2 오른쪽에 3 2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1 이상, 그 다음에 뭐 5 이하, 요 놈이 앞에 등비수열이 수렴하는 조건. 그 다음에 뒤에 놈 3 다 곱하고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R, 그 다음에 뭐 뒤에는 3 1을 다 빼버리니까 마이너스 4, 중간에 마이너스 R, 오른쪽에 2, 마이너스 1을 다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니까 오른쪽이 왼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R, 왼쪽이 오른쪽으로 가고, 요게 뒤에 놈이 수렴하는 R 범위. 모두 이랬으니까 교집합하시오 이 말이. 그럼 이 두 놈을 교집합을 한 거 이 말이. 이해됐지? 그럼 수직선 하나 그리가 앞에 놈 마이너스 1 포함하고 그 다음에 5. 자, 요 사이 뒤에 놈은 마이너스 2 빵꾸 4 빵꾸 그래가 사이. 그 안에 겹치는 부분 요 부분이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정수의 개수니까 뭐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0, 1, 2, 3 요까지가 겹치는 겁니다. 이해됐지? 그 다음 9번. 자, 어떤 공을 H 높이 H인 곳에서 수직으로 떨어뜨리면 떨어진 높이의 4분의 3만큼 튀어오른다 하는 게 조건입니다. 이 공을 12m인 곳에서 떨어뜨렸을 때 공이 상하운동을 계속한다고 할 때 움직인 거리의 극한값 이랬습니다. 자, 이 문제도 되게 고전적인 문제인데, 자, 봅니다. 땅이 오래 있고 그 다음에 12m의 높이의 공이 있다 이랬습니다. 자, 요 놈이 12m. 근데 이제 규칙이 떨어진 높이의 4분의 3만큼 다시 튀어오른다 이랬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공을 넣어준대. 잘 봅니다. 그럼 쭉 12m 떨어지겠지. 곧 떨어진 거에 얼마만큼? 4분의 3만큼 다시 올라가는 겁니다. 다시 그 높이만큼 떨어지겠지. 다시 떨어진 놈의 4분의 3만큼 올라갑니다. 이 말. 또 그만큼 떨어지고 또 4분의 3만큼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해나간다 이 말이야. 이해됐나? 그럼 이제 이놈을 잘 보니까 자, 잘 보시오. 똑같은 길이가 전부 몇 개씩 나와? 두 개씩 나오겠지. 올라간 것만큼 떨어지니까. 근데 맨 앞에 요 놈만 뭐 한 개 있는 거잖아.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이놈은 어떻게 해야 돼? 자, 한 개 있는 놈을 하나를 더 붙여주는 겁니다. 하나를 더 붙이가 나중에 하나 빼면 되는 거잖아. 알지? 자, 그러면 이제 한 개씩 더한 다음에 몇 배? 두 배를 하면 되겠네. 이 말이야. 이해됐습니까? 그럼 한 개씩 더하는데 첫 번째 높이 얼마? 10이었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12에 얼마만큼? 4분의 3만큼 올라간 거잖아. 또 이놈의 4분의 3만큼 또 올라가는 거잖아. 알겠지? 그럼 결국 무슨 말이 돼? 첫째 항은 12, 공비가 얼마? 4분의 3 요래 되는 거야. 알겠지? 그 급수 이 말이 되는 거야. 그럼 결국 한 개씩 더한 합이 1 마이너스 공비 4분의 3 첫째 항 12. 이해됐습니까? 여기에다가 곱하기 얼마를 해야 돼? 2를 하고 거기에다가 맨 앞에 한 개 더해준 거 12를 빼야 되는 거지. 알겠지? 여기에서 다시 빼기 12 요래 되는 거야. 자, 앞에 분수 분자 분모에 4를 곱한대. 4 곱하니까 분모는 4 빼기 3 1이 되고 48. 거기에 두 배를 해가 11을 빼시오 이 말. 그럼 결국 96에서 11을 뺀 거 84가 답이 되는 거. 됐지? 그 다음 자, 10번 급수 구하시오인데 n이 어디에? 또 지수에 들어가 있네. 임마 등비수열의 급수다 이 말. 그럼 등비수열의 급수는 내가 필요한 게 뭐? 첫째 항하고 그 다음에 공비 요놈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럼 공식 쓰면 되니까. 첫째 항은 n자리 1 넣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n자리에 1 들어갑니다. 1 들어가니까 앞에는 2분의 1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뒤에는 1 들어가니까 5분의 8, 요게 첫째 항입니다. 그래서 4분의 1을 곱해가 약분하니까 얼마? 5분의 2가 첫째 항입니다. 첫째 항 4대. 그 다음에 공비는 자, 각각 등비수열인 거지. 등비수열의 곱이니까 전체의 공비는 각각의 공비를 곱한 거 요 말이 되는 거야. 그럼 앞에 있는 공비 얼마? 2분의 1이지. 뒤에 있는 공비 얼마? 5분의 8이지. 임마가 내가 사용할 공비다 이 말이. 그럼 약분하니까 임마 5분의 4 요래 됩니다. 첫째 항 5분의 2, 공비 5분의 4. 그럼 공식 1 빼기 공비 위에는 첫째 항 공비가 5분의 4, 첫째 항이 5분의 2 요래 되는 거예요. 분자 분모에 5를 곱해가 정리하면 답이 되는 거예요. 그럼 5 빼기 4, 1. 위에는 5 곱해가 2. 답은 2 요래 되는 거예요. 됐지?